안녕하십니까. 저는 뉴노멀 시대의 성장과 소득분배 SSK 연구단의 연구 책임자를 맡고 있는 이정민 교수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연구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칠 년 뉴노멀 시대의 어, 우리나라 노동시장이라는 소형 과제를 어, 시작했고 이천이십 년부터 중형 어, 과제 일 단계로 뉴노멀 시대의 성장과 소득 분배로 주제를 좀 더 확장해서 연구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어, 특히 우리나라가 당면하고 있는 경제성장의 둔화와 불평등 심화라는 문제를 데이터에 기반하여 분석하고 이를 어, 통해 엄밀한 정책평가와 더불어 증거 기반 정책 수립을 위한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어, 코로나십구의 확산에 따라 이에 대한 사회 경제적 충격에 대한 연구라는 긴급 연구 주제를 어, 영, 어, 해오고 있습니다. 어, 중형 단계 연구 기간 중 활발한 연구 활동을 수행했고 그에 따른 성과를 어, 거두고 있습니다. 어, 연구 책임자는 다섯 편, 공동연구원은 일 인당 일 점 오 편의 논문 실적을 달성했고 에스에스씨아이급 저널과 연구재단 우수 등재 학술지 여덟 편을 포함하여 총 열다섯 편의 논문을 국내외 유수 학술지에 게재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어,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축된 분위기 속에서도 총 삼 회의 비대면 어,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어, 중형 단계에서는 연구단 홈페이지를 어, 새롭게 구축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은 저희가 새롭게 구축한 연구단 홈페이지입니다. 저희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연구단의 성과를 홍보하고 있으며 어, 특히 어, 그 코로나십구 블로그를 최근에 추가해서 어, 국내외 최신 어, 연구를 비전문가 일반 대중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해석하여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연구단의 중형 단계 연구 성과를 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 년 중형 단계를 시작한 후에 총 백사십사 건의 네트워크 활동을 수행했고 이 중에서 구십 건을 중형 단계 이 년 차에 수행했습니다. 또한 어, 보시다시피 학술회의, 컨퍼런스, 워크샵, 심포지엄, 세미나, 강좌 등 어, 다양한 형태로 네트워크, 네트워크 활동을 어, 수행해 왔습니다.
일 년차 평가에서 어, 미흡한 부분으로 지적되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희가 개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일 년차 평가에서 제안 주셨던 연구 성과물의 상호 유기적 연관성을 확보하고 참여 학생들의 연구력을 제고하라는 그 제안에 대해서 어, 다음과 같이 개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연구, 우선 연구팀 내부의 공동 연구 수행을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코로나 시대의 적절한 가족 친화 정책, 여성 고용, 어, 소, 소득 충격에 따른 소비 반응 등 어, 연구단 내의 공동 연구를 활발하게 수행 중에 있습니다. 또 참여 학생과의 공동 연구, 연구를 통해 어, 케이씨아이와 에스에스씨아이급 저널에 게재를 어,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 참여 학생들의 연구력 제고를 어, 위해서 어, 그 정기적인 학생 발표회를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총 십 회, 십 회를, 어, 십 회의 그 학생 발표회를 어, 가졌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 년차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삼 년차에도 일, 이 년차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활발한 연구활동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어, 중형 단계의 주제에 따라서 어, 다양한 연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저성장의 이해에 대해서는 중소기업 적합 업종의 경제적 효과 등에 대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소득 불평등에 대해서는 어, 실업자의 건강에, 건강에 대한 연구, 근로장려세제 연구, 어, 여성 노동력에 대한 연구 등 다양한 연구들이 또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긴급 연구 주제에 대해서는 어, 코로나십구 당시의 방역 정책으로 자녀 등교 제한의 효과, 또 자동화와 노동시장, 어, 코로나 백신의 위험 보상 등에 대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년차 기간 중에 정식으로 저희가 공개한 연구팀 웹사이트에서 운영 중인 블로그를 계속 어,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학술 세미나, 워크샵, 컨퍼런스들을 계속해서 어, 적극적으로 기획하고 추진할 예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융합연구 활성화를 통해 어, 어, 활성화를 도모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회학, 인구학, 사회복지학 등 관련 분야와의 세미나 및 워크샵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어, 중형단계 이 년차 보고서 Video Abstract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